유월 사일 장전 시장입니다. 자, 트럼프 대통령의 관세 리스크가 어느 정도 완화되는 모습입니다. 어, 장중에는 멕시코에 대한 관세가 완화되면서 주가의 낙폭을 회복했고, 장 마감 이후에 캐나다에 대한 관세까지 한 달 정도 유예가 되면서 사실 트럼프 대통령의 어, 협상 전략이죠. 네, 내가 오십을 원하면 백을 어, 치고 그 다음에 육십, 칠십으로 합의라는 게 어, 트럼프 대통령의 일기 때부터의 이런 협상 어, 과정이었고, 그리고 대부분의 국가들은 이런 협상에 응해줄 수밖에 없습니다. 왜? 미국이잖아요, 여러분들. 어, 미국을 이길 수 없다. 정말 유명한 어, 이 짤방이라고 하죠, 여러분들. 어, 시진핑 주석과 이 트럼프 <laughs> 대통령의 관계를 보여주는 주머니에 손 빼버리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중국이든 뭐 캐나다든 멕시코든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서 결국에는 어, 개기다가 다 얻어 터졌기 때문에 어, 약간 어, 트럼프의 이런 보복 관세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 엄두도 못 냅니다. 일단은 우리도 보복한다 해놓고서는 전화로 행위 한번 봐주세요라고 하는 게 어, 관례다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어, 결론적으로 중국과의 이런 어, 관세가 어느 정도까지 합의가 되고 빠르게 어, 좀 정리될 것인지가 좀 충격, 증시의 충격을 줄일 수 있는 방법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어, 됩니다. 그래서 좀 재밌는 뉴스가 나왔어요. 어, 투자 생존 전략 중에 공격형이 인공지능, 에너지, 조선주에 대한 공격, 그리고 약간 수비형, 예, 약간 이제 해칭을 하시려는 분들은 금이나 채권에 분산 투자를 하라라고 이제 어, 국내 증권가에서 이야기가 나왔는데, 어, 이거 뉴스 한번 재밌으니까 보시면은 어, 괜찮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투자 전략 원, 채권 그 안전판 역할하고 아니면은 공격적으로 좀 어, 해도 진행은 나쁘지 않을 것 같다, 이런 내용이 있는데, 결론적으로는 투자를 계속 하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예, 주식시장에 투자를 계속 하라는 거고, 어, 지금 월가의 전문가들도 어, 뉴욕 증시가 지금 단기적으로 빅테크 종목들 위주로 네, 조정이 크게 나오고 있죠. 근데 지금 관세로 인한 조정은 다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어요. 네, 매수 기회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왜냐면은 결국 기업들의 모멘텀이 크게 흔들리거나 그런 건 아니란 말입니다. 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런 정치적인 리스크들 같은 경우에는 어, 정치적인 리스크가 다 지나간 이후에는 증시가 다 회복했다. 지난 일기 때도 그랬기 때문에 그런 것도 좀 기대하는 어, 그런 전망도 많이 좀 나오고 있다는 점들을 어, 체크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미국의 경제지표가 어, 발표가 되었습니다. 이제 아이에스엠 그리고 어, 에스앤피 글로벌 제조업 구매 관리 지수가 다 좋게 나왔어요. 이거 지금 보시면은 아, 거의 사 개월 내에 다 최고치를 기록했는데, 어, 간단합니다. 아이에스엠 제조업 같은 경우에는 어, 미국의 스무 개 업종에 이제 사백 개 정도 회사에 대해서 매달 설문조사하는 거고, 어, 에스앤피 글로벌 같은 경우에는 요게 이제 팔백 개 업, 어, 회사로 늘어나는 겁니다. 글로벌 회사로. 네, 그렇기 때문에, 어, 두 개 다 그냥 늘어나면은 아, 경기가 좋구나라고 좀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다. 경기가 지금 너무 좋죠. 예, 너무 좋은 상황이라는 점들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런 경제지표 발표 더, 발표와 좀 별개로 일단은 관세 리스크 때문에 네, 미국의 상하락 종목들 같은 경우에는 하락 종목들이 칠 대 정도, 정도 우위로 마감했다는 점들, 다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캐나다 관세 이 한 달 유예가 이제 장 끝난 뒤에 발표됐기 때문에 어, 내일이 좀 중요하지 않을까 좀 이렇게 생각되고, 그리고 오늘 여러분들 팔란티어가 어, 정말 좋은 실적으로 시간이 지금 이십이 퍼센트 오르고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은 인공지능에 대한 기대감도 유효하다는 거예요. 예전에 인공지능에 대한 기대감도 유효하기 때문에 그동안 낙폭이 좀 과대하게 나왔던 뭐 반도체 전력 설비 관련 테마주들의 반등도 기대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 네, 어, 오픈에이아이 관련돼서 이슈가 두 개가 있는데, 우선 샘 알트만이 방한을 했는데 이 방한을 하게 되면서 어떤 거를 우리나라 기업들과 논의할 것이냐. 지금 삼성, 에스케이, 어, 카카오를 만나는데 여기에 이제, 어, 서버 칩, 삼성, 그리고 로봇, 뭐 에스케이, 양자, 뭐 카카오 이런 식으로 약간 좀 나뉠 수 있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어느 기업을 만나서 어떤 산업을, 어, 또 이야기하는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 또 일각에서는 비판적인 시선도 있어요. 쟤 그냥 돈 빨러 왔다. 예, 돈 그냥 투자받으러 온 것 같다라고 좀 이야기하는데, 근데 원래 샘 올트만이 투자로 이제 일어난 회사다 보니까, 어, 아직 지금 오픈에이아이에서 다른 국가, 다른 기업들에게 줄 건 없죠. <laughs> 네, 그래서 아, 어떤 식의 대화가 나올지가 좀 가장 중요하다. 사실 샘 올트만이 한국 오는 건 한두 번이 아닌데 올 때마다 두리뭉실한 얘기만 하고 갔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렇게 큰 기대를 하기보다는, 어, 그냥 좋은 얘기 좀 많이 해줬으면 좋겠다. 요 정도까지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양자암호 관련 테마주들 아이온큐 오 퍼센트대, 네, 리제팅, 어, 이 퍼센트대 반등에 성공을 했다는 점들까지, 어, 특징적으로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국내 증시는 어디까지 회복할 것인지가 중요해요. 과연, 어, 정말 이 관세 리스크가 어제 워낙에 크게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조정이 나올 것인지 아니면은, 어, 기술적인 반등. 제가 생각, 어제도 이제 여-, 여러분들에게 차트로 보여드렸지만은 지금 코스피 양화 선물이 일 점 이이 퍼센트 상승 중이거든요. 이천사백, 그냥 우리나라는 이천오백이 바닥이지 이천사백은 사람들이 과대낙폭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구간 자체를. 예, 그래서 과매도 구간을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 본다면은, 어, 충분히 한번, 어, 대응도 가능하다는 점들 좀, 어, 충분히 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그래서 조금 더 지켜볼 필요가 있다. 그래서 비트코인이 먼저 반등했죠. 비트코인이 사 퍼센트대 반등하게 되면서 이런 관세 유예에 대한 기대감들을 조금 키웠다는 점들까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트럼프가 이제 국부펀드를 설립하면서 틱톡 지분을 또 일부 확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어, 우리 카페 이십사도 그렇고 레버코퍼레이션, 모비데이즈, 대장이죠. 모비데이즈가 좀 많이 추가적으로 오를 수 있다는 점들, 어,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우리 어제 희토류 관련 테마주도 올랐는데 요 내용 때문입니다. 우크라이나에 대해서 추가적으로 지원해 줄 테니까 희토류 추-, 너희들이 제공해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게 되면서, 어, 희토류 관련 테마주 움직였는데, 이 희토류가 미국에도 엄청 많아요, 여러분들. 근데 희토류를 채취하려면, 채굴을 하려면은 그 희토류 광산에다가 물로 고압 세척을 하면서 물로 그 희토류에 대한 이 광석, 광물에 대해서, 어, 채취를 하게 되는데, 이게 희토류가 여러분들 광물이지 않습니까? 금속 제품이잖아요. 그러니까 엄청나게 토양을 오염시켜요.
엄청나게 거의 그 방사능급이라고 합니다. 그 토양 자체가. 그래서 희토를 채굴 하면 거의 한 몇백 년 동안 그 땅을 쓸 수 없다고 하는데, 미국에도 엄청 많이 있는데 계속 다른 나라에서 하라는 거예요. 네, 우리나라 땅 오염되니까 어쩔 수 없, 없죠. 근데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다는 점들까지 좀 체크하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어, 중국 같은 경우에는 이천이십이 년도에 일 단계 무역 합의에 대해서 어, 중국이 그때 추가적으로 사실은 돈을 더 들여가지고 무역 수지를 맞춰줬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약간 좀, 어, 엎드리는 그런 모습들을 일단은 보여주고 있다는 점들, 어, 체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어, 정부의 공공기관 신규 채용이 매년 이십 퍼센트씩 감소하고 있는 건 굉장히 좋은 일이죠. 감소하고 있는 거고, 어, 왜냐하면 여러분들 이번에 다들 아셨나요? 국회의원들이 자기들 설, 설날 떡값으로 사백이십오만 원 가져갔어요. 올해 연봉도 본인들 마음대로 천만 원 이상 올려버렸죠. 네, 여러분들 작은 정부가 좋아요. 작은 정부가 미국처럼. 미국 보시면은 작은, 굉장히 작은 정부지 않습니까? 그래서 아, 아무튼 요렇다. 네, 계속 네, 이런 정, 이 국회의원들이 많아지고 공무원들이 많아지고 정부의 힘이 세질수록 주식시장이라든가 경제에서는 절대 좋은 게 아닙니다. 이게 이제 더욱 더 막강해지고 이제 힘이 정말 월권이 되면은 사회주의로 가는 거예요. 네, 아무튼 요거 보면 허탈합니다. 저도. 네, 허탈하다. 자, 그리고 어, 금융위에서 시총, 어, 이천삼십오 년이 정점이다라고 하고 있는데, 여러분들 너무 심하지 않습니까? 이 오 년밖에 안 잡혀서 그렇지 매년 상장 종목들 보세요. 백 개씩 상장에 백 개씩. 삼십오 년? 그냥 제 생각에는 <laughs> 좀 있으면 상, 좀 있으면 정점이야. 그러니까 지금 상장 종목들에 대해서 상장 폐지를 안 시키고 있죠. 최근에 신라젠, 코오롱티슈진 거래 정지 종목들을 부활시키잖아요. 왜? 우리나라 법은 감성법, 떼법이기 때문에 <laughs> 네, 사람들이 풀어달라면 풀어줘. 단체로 막 국, 압박해가지고 재판관들. 그러면은 참 답답합니다. 그래서, 어, 상장시키는 것만큼 미국처럼 우리나라도 상장 폐지도 많이 해야 됩니다. 네, 돌려야 돼요. 계속. 그냥 지금 제가 어릴 때는 여러분들 티비 광고 나올 때 상장사라는 게 티비 광고에 나왔어요. 코스피 상장사입니다. 코사, 뭐 우리나라 상장사입니다. 그 정도로 상장사에 대한 메리트가 있어야 되는데, 최근에 뭐 더본코리아라든가 미트박스라든가 이런 말도 안 되는 기업들이 계속 상장을 하다 보니까, 아니 상장사 뭐 다 상장할 수 있지 이렇게 돼버리는 거예요. 상장사에 메리트가 없어. 여러분들 개나 소나 상장하는데 그게 상장사 메리트가 있겠습니까? 개나 소나 상장하는 기업에 대한 시장 마켓이 메리트가 있겠습니까? 예, 다 뜯어 고쳐야 돼요. 근데 그런 가망성은 없기 때문에 네 <laughs> 기대는 하지 마시고, 아무튼 이런 내용이 있고, 자, 뭐 빨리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 정도 내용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뭐 중국 증시는 오늘까지 휴장, 아, 잘 버티네요. 오늘까지 휴장을 하게 되고, 오늘도 오름 테라퓨틱스, <laughs> 테라퓨틱, 아이진의 피아이가 신규 상장합니다. 답답하죠. 네, 신규 상장한다는 점들까지 말씀드리면서, 자, 오늘은 중요한 거는 반등이에요. 반등. 자, 빠르게 이십에 오십, 이천오백 포인트 코스피를 회복하느냐, 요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이기 때문에 그 포인트 한번 보면서 시장 대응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